구십사 편 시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자들을 하나님께 고발하는, 그들에게 복수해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놀라운 칭호가 나와 있는데 그것은 주의 백성이라는 칭호다. 주의 백성은 어떤 자인가? 또 그리고 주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특권과 권리는 무엇인가? 더불어서 주의 백성에게 주어진 의무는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자, 그런데 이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향한 놀라운 칭호, 주의 백성이라는 칭호와 더불어 그보다 더 놀라운 칭호 한 가지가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소유라는 칭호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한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곤고하게 하는 것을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호칭은 베드로전서 이 장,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도 나와 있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우리들을 향해서 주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어, 이 호칭 속에는 우리가 지금 생각한 두 가지 호칭이 다 들어있죠. 주의 백성, 주의 소유라는 호칭이 다 들어있어요. 주의 소유된 백성. 그런데 사실 이 호칭은 주의 백성이라는 호칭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놀라운 호칭이, 호칭이. 왜 그런가? 주의 소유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아주 쉬운 말로 하면 주의 것, 주의 것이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사야서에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바로 이 표현, 너는 내 것이다 라는 이 표현이 바로 주의 소유라는 표현이. 청춘 남녀들이 사랑하는 남친, 여친을 부를 때 너는 내 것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불림을 받은 사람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너 내 것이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사람과 사람 사이에 너는 내 것이라고 말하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 좋을 때나 좋지, 좋지 않을 때는 어때요? 너는 내 것이라는 말 속에는 속박의 의미가 들어있어요.
또 그 사람을 구속하는, 너는 내 것이라는 의미 속에는 속박이나 구속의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는 좋을 때나 너는 내 것이지, 좋지 않을 때는 언제든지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하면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끝까지 책임을 지는 거예요. 절대로 중간에 버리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보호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너는 내 것이라고 말하면 그것이 좋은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하면 정말 그것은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없는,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다시 말해서 이제는 더 이상 염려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는 의미 속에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책임지신다 하는 의미가 이미 들어있는 것이. 그러므로 하나님은 당신의 소유된 우리들을 절대로 우리 혼자 내버려 두지 않아요. 끝까지 함께 하시고 끝까지 보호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세요. 혹시라도 당신의 소유된 우리들을 괴롭게 하는 대적들이 있다면 반드시 멸하세요. 그 증거가 있어요. 시편 팔십삼 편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의 대적들로 언급된 나라들이 나와요. 그런데 그 나라들 가운데 지금까지 존재하는 나라가 하나도 없어요. 어떤 나라들이 언급되냐면 에돔, 모압, 암몬, 아말렉, 블레셋, 앗수르 등이 언급되는데 하나님의 대적된 이 나라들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나라가 없어요. 물론 블레셋, 지금의 팔레스타인이죠. 그러니까 남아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남아있는 형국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불쌍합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소유된 당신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나라와 민족들은 가만두질 않으신다. 시편 팔십삼 편뿐만이 아니 시편 팔십구 편에도 보면 여러 당신의 소유된 이스라엘의 대적들 또 대적된 나라들이 나오는데 그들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두지 않은 것을 보게 돼요. 대표적인 나라가 미디안. 미디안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멸하셨죠? 기드온 삼백 용사를 통해서 멸했어요. 또 오렙과 스앱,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스앱은 포도주 틀에서 죽게 만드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징계하시는, 이들을 그토록 무섭게 징계하신 이유, 죄목이 무엇인가? 이 시편 팔십구 편에 나와요. 이 시편 팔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이스라엘에 대적된 자들이 쭉 나오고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멸하셨는가를 쭉 얘기한 후에 십이 절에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더라.
하나님 왜 그들을 멸하셨는가? 하나님 왜 그들을 징계하셨는가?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를 그들이 뭐라고 말했어요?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나님의 것을 빼앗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라고 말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은 당신의 소유를 결코 빼앗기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당신의 소유된 우리를 누군가 마음대로 하도록 결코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다 기드온 삼백 용사를 통하여 여사사 드보라를 통하여 그들을 다 멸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당신의 소유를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대적들이 우리 앞에 있든지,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떤 대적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곤고케 하든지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소유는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하나님의 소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된 백성들을 반드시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하죠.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바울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까? 뭐 죽을 뻔한 매를 세 번이나 맞고 깊은 바닷 가운데 일주야를 처하기도 하고 너무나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그러나 내가 이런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 내가 믿는 자가 누구인지 내가 안다. 내가 믿는 자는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능히 지키실 줄을 내가 확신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된 우리들을 그날까지 지켜주실 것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바울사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돼야 돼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나는 내가 믿는 자가 누구인지 안다. 바울이 믿는 그분은 어떤 분이었습니까? 당신의 소유를 끝까지 지키는 분, 그날까지 지켜주시는 분. 우리도 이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우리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당신의 소유된 우리들을 끝까지, 그날까지 확실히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이 하나님 믿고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이 하나님 믿고 이 하나님과 함께 이 한 해도 담대하게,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의 그 힘들고 어려운 여정 가운데서도 당신의 소유된 우리들을 끝까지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확실히 믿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귀한 한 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